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yessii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재미있는 컨텐츠를 하나 해볼 건데요.
그것은 바로 예씨의 코디 게임!
<laughs> 네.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저희가 디즈니에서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을 협찬을 받았어요. 협찬이야.
협찬이야, 협찬이야.
협찬이야, 협찬이야. 그래가지고 오늘 그 제품들을 가지고 저희가 다양한 상황을 통해 다양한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또 코디해보는 영상은 몇 개 없잖아요?
그쵸?
응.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해볼 건데요.
응.
일단은 저희가 받은 제품들이 진짜 다양해요. 근데 디즈니랑 픽사 캠페인 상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저희가 코디 게임을 진행할 거냐면요. 짜잔! 바로 여기에 다양한 상황극
상황들.
여기에 종이가 들어있어요. 그 종이에 다양한 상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데이트, 뭐 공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여기에 있는 미션에 맞는 코디를 해야 돼요.
데이트룩 뭐 이런 거 뽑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 상황은 저희가 이따가 뽑아가지고 설명을 할 거고요.
네.
이제 여기에 어울리는 코디를 과연 할 수 있느냐, 이것이 관건인 거죠.
자기가 뽑아가지고 자기가 코디해오는 거예요. 응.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방 안에 그 디즈니 샵을 만들어놨어요.
네.
짜잔! 디즈니 샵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내 방인데.
자, 우선 여기에 이제 디즈니에서 보내준 의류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스트랩, 그립톡, 뭐 그리고 피규어, 칫솔, 공책 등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요. 이 제품의 컨셉이 이제 디즈니 픽사 세계관에서 약간 찐친 그리고 우정 약간 이런 거를 강조한 캐릭터로 만든 거래요. 그래서 이제 약간 커플룩, 우정템으로 사용하기에 좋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상황을 뽑고 저기 가서 본인이 코디를 해오면 되는 건데요.
빨리 하고 싶어요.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예씨의 코디 게임 스타트! 빠라바라바빠 빠라바라바빠 상황을 뽑아주세요.
리니 캐릭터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하나 골랐고요. 한 개 고른 거 맞지?
자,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졸업사진을 찍을 날이 왔다. 졸업사진은 평생 남는 거니까 멋들어지게 입고 가야 하는데 평생 기억에 남을 멋진 졸업사진 룩을 완성하라.
<gasps> 졸업사진으로.
아, 우리 친구들이 또 졸업사진 코디해주세요 언니들 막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딱 내가 뽑았다.
아, 근데 난이도가 꽤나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저기서 한번 졸업사진 코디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뭐하지? 아, 졸업사진 룩. 졸업사진 룩. 컨셉이 중요해요, 졸업사진은. 그래서 컨셉을 잡아야 돼요. 졸업사진 룩.
자, 김민희 씨의 졸업사진 룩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안녕.
아니, 잠깐만.
안녕.
뭐야? 졸업사진, 초등학교 졸업사진인가요?
아니요. 제 졸업사진 컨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학생으로서 나중에 디즈니에 꼭 취직하고 싶은 학생입니다. 그래서 디즈니를 사랑하는 학생으로서 졸업사진을 찍는 겁니다.
설명이 많은 걸 보니 뭔가 불안한가 봅니다.
아니죠?
자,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모자는 저희가 디즈니랜드에서 산 거죠? 자, 그리고 <laughs> 와, 되게 화장 잘하셨다. 이 디즈니에서 주신 옷과 그리고 배지, 그리고 이 피규어까지. 그리고 이 멜빵은 리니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리니가 디즈니랜드에서 산 인형.
근데 좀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멜빵이 원래는 요 위에까지 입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 티셔츠를 보이기 위해서 아래로 입은 멜빵인 것을 보셔야 돼요.
네.
굉장히 패셔너블해졌죠?
아, 패셔너블하네요.
괜찮죠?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보다. 역시 좀 다르시네.
아, 린코디는 다르죠?
역시 금손이시다.
조금 여러분들이 보기에 별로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코디는 자기 마음이잖아?
괜찮아. 아니, 잘 어울려.
여러분 스타일이 아니어도 내 맘이야.
그리고 저희가 약간 한정된 자원 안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응.
그 안에서 활용하는데 잘했어요, 아주.
당신도 해보세요.
자, 저희가 이번에 해보겠습니다. 야! 오늘은 만난 지 20일째 된 내 남자친구와 데이트하는 날이다. 남자친구가 이 더운 날 찜질방 데이트를 하자고 한다. 제정신인가? 하지만 난 너무 좋다고 했다. 하하. 찜질방 데이트룩을 완성해라.
와, 너무 재밌겠다.
아, 이런 남자친구와 찜질방 데이트. 나였으면 일단 안 했지.
그치? 하지만 만난 지 20일 됐고 풋풋하니까 하는 거예요.
이 상황을 좀 잘 생각하고 해야겠네. 아,
데이트룩. 지니가 안 해본 데이트룩.
뭔 소리야. 나 데이트 한 적 있어.
<laughs> 지니가 굉장히 부끄러운 데이트룩.
찜질방 데이트로? 아씨, 뭐 입지?
골라봐, 골라봐. 김지니 씨 데이트하러 나오세요. 뜬뜬.
오빠!
어머!
오빠 나 불렀어?
예쁘다!
안녕.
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티셔츠를 입었고요. 이 티셔츠의 핵심을 알려주세요.
자, 여기 등 보면요. 이따가 이렇게 제가 먼저 가요. 남자친구보다 앞에 가요. 그 다음에 오빠 하면 왜 그럴 거냐? 나 잡아봐라! 이거 보이죠? 이거 나 잡아봐라.
아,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티셔츠.
의미가 담겨있는 티셔츠. 이거 우리 찜질방 갈 거잖아요. 땀을 흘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올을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요.
아, 타올도 준비했어요. 오.
그래서 아, 땀나. 약간 이렇게. 그리고 이거 네, 그리고 오빠 거 하나, 내 거 하나.
아, 오빠 거 하나, 내 거 하나, 이렇게 한 개씩 챙긴 거야, 다? 세트로?
약간 이렇게 해서.
아, 연상 만나시나봐요.
아니, 저 연장 좋아해서요.
아, 네, 예.
이렇게 오빠 거. 그리고 가서 찜질방이잖아요. 심심해요. 그래서 스킬자수 같이 하려고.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세트예요,
좋아요. 찜질방에서 그런 거 해야 돼요.
세트.
그 머리도 아주 딱 저렇게.
이 머리 왜 올렸냐면 찜질방 하면 땀이 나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게 머리가 다 젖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렇게 가는 거죠. 아, 나 데이트 성공할 것 같지?
데이즈다. 다음 거.
아, 더워.
반하실 것 같아.
아, 자, 그러면 다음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디 게임! 자, 골랐고요.
과연?
시험 T-3 벼락치기를 위해 독서실을 급히 끊었다. 그치만 그곳엔 내가 좋아하는 짱남이 있는데 독서실 룩을 완성하라.
좋겠다, 독서실로.
난 왜 계속 학생이야? <laughs>
지금 시험이 3일 남았는데 몇 학년으로 나이를 설정할 건가요?
이번엔 아까 초등학생에서 중학생으로 성장했어요.
아, 중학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중학생이에요.
그 졸업사진 찍은 아이가 중1이 된 거지.
무슨 옷을 입지?
짱남이 독서실에 있다고.
어떡하지?
<laughs> 자, 세 번째 김린이의 독서실 룩 공개합니다.
가요.
네.
안녕. 안녕.
<laughs>
짱남 안녕. 나 독서실 왔어. 안녕. 공부하러 안녕.
상상을 좋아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독서실. 자, 한번 소개해주세요.
독서실은 또 너무 꾸미고 가면 또 그렇고 또 공부하러 가는 거잖아요, 솔직히. 하지만 짱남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좀 신경을 또 안 쓸 수 없죠.
네. 그쵸?
그래서 약간 이렇게 머리는 또 이렇게 귀여운 하나 해줬고, 그리고 안경 이런 것도 패션 아이템으로 써줬고요.
귀엽고. 사과머리. 오.
또 이제 티셔츠 이렇게 티셔츠에다가 추리닝 바지를 입지만 또 너무 후리하지 않은 거.
중요하지.
그리고 또 그리고 백팩 이렇게 매주고요.
야, 꾸안꾸지, 이게. 백팩도 아주 멋들어져.
그리고 또 이제 공책. 내가 좋아하는 라쏘로 템으로 맞춰가지고.
아. 자, 그럼 이제 제가 드디어 해볼게요. 재밌어, 재밌어.
아, 다음 네 번째 룩.
자, 과연 어떤 상황이 뽑힐지?
아, 김진수 낮에 만나라.
아! <laughs> 대박이다! 중학교 동창회가 열렸다. 10년 만에 만나는데 친구들 앞에서 성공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와우.
친구들에게 멋져 보일 수 있는 동창회 룩을 완성하라. 원래 동창회 약간 그런 거잖아. 오랜만에 만나고 난 되게 잘 살린다 이런 거 약간 솔직히 티내야 되거든.
아, 솔직히 그런 마음이 좀 있죠.
그쵸? 그런 마음이 있어요, 솔직히. 오케이.
파워쇼인데 이러고 가야겠는데?
이래.
이러고 가야겠는데요?
오케이, 막 이러고 가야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동창회 성공한 나의 모습. 난 성공한 멋들어진.
네가 거기서 제일 멋있어야 되는 거 알지?
그치, 당연하지. 자, 지금부터
진이야, 동창회 갈 시간이야. 빨리 나와.
저 지금 동창회 상황극으로 바로 시작할게요.
아, 예.
아, 네. 그거 일단은 그렇게 알아서 처리해 주시고요. 네네네. 아, 근데 제가 없으면 일이 안 돌아가나요? 아, 진짜. 아니, 일단은 제가 오늘은 바쁘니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얘들아, 늦어서 미안해.
와, 진이야, 너 되게 멋있어졌다. 10년 만에 만났는데.
아, 미안해. 내가 저기 디즈니 코리아에 잠깐 갔다 오느라고 좀 늦어서 미안해. 여기 앉아봐, 앉아봐.
너 오늘 룩 좀 소개해봐.
아, 우선은 나 디즈니에서 협찬을 좀 받았어. 근데 너희들 알다시피 내 셀럽이잖아.
아.
그래서 이거 입으면서 조금 평소에 일상에서 입으면서 약간 광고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거 스트랩도 디즈니 거고 이 옷도 잘 어울리지? 그리고 이렇게
와, 재킷에 어울리는 티셔츠 처음 봐.
그치? 못 떨어지지?
근데 계절에 좀 안 어울리는 퍼 <laughs> 클러치 뭐야?
조용. 패션엔 계절이 없어.
와우, 와우.
어때? 나 멋있지?
못 떨어진다.
그치?
자켓과 티셔츠 좋아. 아주 멋있어.
아, 더워, 이씨.
<laughs> 자, 해볼게요. 아, 드디어 제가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나는 새내기 대학생 무시무시한 조별과제가 시작되었다. 카페에서 팀원들을 만나기로 했는데 초반 기선제압이 중요하다고 한다. 조별과제 룩을 완성하라. 난 대학생이 되었다, 이제.
그 조별과제 때 기선제압을 잘해야 애들이 핑계 안 대고 안 빠져.
맞아.
그치? 그러니까 멋들어지지만 무섭고 카리스마 있는 룩을 입어야 되는 거지.
또 새내기인 게 또 중요하거든요.
아, 이거 어렵네.
가봅시다.
네. 자, 어떤 옷을 입으실 건가요?
새내기와 조별과제라. 어떻게 해요?
새내기, 새내기.
새내기에 또 풋풋함을 또 살려야 하고요.
근데 막 카리스마는 있어야 돼. 자, 김리니 씨의 조별과제 룩이 완성되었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잠깐만. 너무 멋들어져.
파워풀하죠? 전 기죽지 않을 거예요. 조별과제 사이에서.
자, 새내기는? 자, 우선 성분명 좀 해주세요.
일단 굉장히 멋진 선글라스 하나 꼈고요. 그리고 이 반팔 티셔츠에다가 멋지죠?
되게 멋지다, 이 디자인.
또 이게 굉장히 당당함을 표현한 티셔츠예요.
그치, 그치.
멋진 티셔츠. 그리고 여기다가 이 멋진 목걸이를 하나 해줬고요.
와우.
그리고 이게 조끼 베스트거든요. 이게 조끼, 조끼, 조끼.
네네.
그래서 조끼로 이렇게 좀 멋스름을 강조하고 공책과 아이패드 또 하나 들고 다녀줘야 되고요.
조끼? 아.
또 우리 카페 간다고 하니까 또 이런 텀블러 중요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하나 좀 챙겨봤습니다.
코디 게임, 코디 게임.
게임, 코디 게임.
이번에는 내 차례. 하! 알랄리롤리롤리로.
깜짝이야.
와우! 짜장이와 산책 중 갑자기 짜장이가 누군가에게 꼬리를 흔들며 다가간다. 아, 저 사람은 전남친? 당황스럽다. 내 눈앞에 서 있는 전남친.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전남친 룩은? 제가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전남친을 만난 거죠. 근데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
와, 또 강아지들이 또 그 냄새를 기억하거든요.
그럼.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알았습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냐?
짜장이와 산책할 준비 됐나요?
네, 저 나가요.
짜장아 안녕. Wow.
따다
Wow, wow, 너무 화려하셔.
따 따다다다 뚜두.
와우. 와우, 화려해.
자, 제가 코디한 건요. 제 지금 이 웃도리는 이제 디즈니 옷이고요.
버즈라이트이어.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벨트, 원래는 이제 점프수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는 건데 좀 그렇게 하면은 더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벨트를 해서 이렇게 딱 내렸고요. 이거는 이거 파우치인데요. 여기에 이제 애견인으로서 산책할 때 똥봉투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똥봉투를 이렇게 간편하게 넣어놓는 거죠.
네네. 와우.
보이죠?
지금 짜장이 목줄이랑 아주 잘 어울리고요. 지금 한 번도 본 적 없는 세상 힙한 산책 룩이에요.
자, 이대로 남자친구 만나겠습니다.
평소에 원래 안 그러시잖아요.
네, 그냥 반바지 반팔티 입고 다니죠. 자, 이제 김리는 마지막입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하나를 어떤 코디로 끝낼지.
아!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 친구들과 시내에서 로제 떡볶이를 먹기로 했다. 떡볶이 먹고 친구들이랑 인생 네컷도 찍기로 했다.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노는 시내 룩을 완성하라.
아, 이제 번화가에 놀러 가는 거지. 우리 때는 약간 천호 로데오 거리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그 번화가. 그럴 때 이게 학생이어도 꾸미고 가야 돼.
아, 친구들끼리 만나는 룩도 또 중요하고 시내 룩, 또 떡볶이 먹는 룩도 중요하고.
그치. 그리고 인생 네컷 찍어야 되고. 중요하지.
어어어.
그러면은 한번 김린희 씨가 마지막 옷으로 코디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을 또 멋지게 장식해야 되거든요.
알겠어. 나만 믿어.
자, 친구와의 약속이 있는 김리니. 과연 친구와의 약속 룩은 어떨지 나와주세요.
얘들아, 떡볶이 먹으러 가자.
한번 소개해주세요.
일단은 이거는 디즈니에서 받은 버즈 티셔츠고요.
네.
지금 떡볶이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떡볶이를 제가 좀 잘 흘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어두운 룩을 선택했어요.
아, 국물이 튈 수 있죠.
네, 국물 튀면 안 되거든요. 빨간 국물. 그리고 또 인생 네 컷을 찍어야 되니까 상의가 굉장히 잘 보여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제 스카프를 해서 머리띠를 만들었고요.
맞아요.
또 이렇게 목걸이 포인트 좀 줬고요.
오, 아주 멋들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또 이런 컨셉 알죠?
거울 셀카.
가세 이런 거 찍어줘야 되나? 그래서 또 이거 귀엽죠?
아, 그립톡을 꼈군요.
아, 그립톡을 또 껴줬고요. 그리고 또 청바지 이런 것도 멋진 거야. 네, 요즘 또 이런 청바지 또 유행하거든요.
포인트네. 아, 아주 좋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룩이네요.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코디의 마지막은 짜잔! 온라인 수업이 시작되었다. 오늘은 캠을 켜고 수업을 한다는데 짱남이 신경 쓰인다. 집에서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꾸안꾸 느낌을 내고 싶다. 꾸안꾸 룩을 완성하라.
꾸안꾸 중요하죠?
아, 온라인 클래스 요즘 캠 켜고 하면은 또 이게 은근히 신경 쓰이거든. 자, 그러면 온라인 클래스의 꾸안꾸 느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이 참 엉망이 돼버렸네요. <laughs>
슬슬 더 이상해지고 더러워지고 있어, 집이. 자, 우선 꾸안꾸.
온라인 수업.
온라인 수업, 오케이. 온라인 수업 중요하지.
짱남. 짱남. 지니의 마지막 온라인 클래스 꾸안꾸룩 나와주세요. 오.
안녕, 난 꾸안꾸 지니. 자, 지금부터 내 룩을 설명해줄게. 우선 꾸안꾸의 중요한 건 똥머리야. 똥머리는 약간 신경을 썼지만 안 쓴 듯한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지.
대충 먹지만 신경 써서 먹는 느낌.
맞아. 그리고 이건 안경. 안경은 이상한 거 끼면 안 돼. 무조건 포인트 안경을 껴야 돼.
응.
그리고 이제 공책은 또 이렇게 들어주고, 내가 중요한 건 온라인 클래스잖아.
응.
온라인 클래스는 솔직히 상반신밖에 안 나와.
응.
그래서 바지는 그냥 잠옷을 입어주는 거지.
그지, 그지.
이게 꾸안꾸의 정석이야.
꾸, 안 꾸, 꾸, 안 꾸.
꾸안꾸, 꾸안꾸지.
<laughs>
그렇게 해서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 공부를 하다가 아, 저 안경에 뭐가 묻었네 하면서 이렇게 안경 닦개로 아래 닦아주는 거야.
근데 알도 없고요.
아니, 없어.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선생님, 네네.
어어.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디즈니에서 이렇게 받은 물품들로 이런 다양한 코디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아요.
코디 게임은 정말 재밌지 않았어요?
네, 뭔가 사실 저희는 약간 옷도 개수가 정해져 있고 그래가지고 사실 이게 가능할까? 이 상황에 이게 대입이 될까? 했는데 역시 해보면 되네.
그리고 저는 약간 여름에 반팔만 입으면 좀 꾸미는 거에 대해 되게 안 꾸민 것 같고 되게 반팔만 입으면 되게 허전했거든요?
인정. 그치?
근데 이거 반팔 하나로도 되게
포인트 제품들이 딱 들어가면은 괜찮은 것 같아.
굉장히 코디가 잘 되는 거 보고 놀랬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 디즈니와 픽사 캠페인 상품이 그 픽사 세계관의 우정 and 찐친 이런 게 컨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정템으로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커플룩으로 입어도 되고 약간 그렇잖아요.
Similar로.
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